예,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또 묵란 기초에서 완성까지 예, 일곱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붓을 준비해서 어, 일엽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엽 예행 연습을 하고요. 역입을 해서 예, 그려나갑니다. 이엽, 삼엽, 예, 저번 시간에 계자원 화보에 대해서 어, 초방, 반방, 뭐 정면도 이야기를 했는데, 에, 그걸 제가 모사를 했어요. 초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이제 처음 꽃이 필라 갈 때 초방, 에, 좌측에 이게 이제 반토라고 써, 에, 써졌더라고요. 반토, 반만 토해놨다 그 뜻이겠죠. 그 다음에 반방, 어, 반만 피었다. 이거 정면도 정면 몇 개만 이렇게 에, 가져왔어요. 어떤 이게 이제 어, 참고만 해서 연습 삼아 그래도 좋지만은 너무 많이 집중하다 보면은 자기 화풍이 여기에 따라갈 수가 있어요. 예, 참. 예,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나는 잘 그릴 것인가? 예, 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나는 잘 그리겠어요? 예, 열심히 공을 들여서 어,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아, 그러면 잘 그릴 수 있는데요. 어, 어, 저 뭐야, 그 셰익스피어 그 이제 희곡 중에서 사 대 비극 중에 하나가 햄릿이에요. 햄릿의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게 나와요. 잘 그리느냐 못 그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거 문제 안 돼요. 열심히 하면 문제 없이 잘 그릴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죽느냐 사느냐 그 우리한테는 그게 해당이 안 돼요. 그 옛날 독립운동사를 보면은 안중근, 유관순, 예, 서시순, 윤동주, 아, 독립운동 하는데 나 죽어도 좋다. 이거 얼마나 지금 우리 민족성이 좋습니까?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예요. 이것도 할 수 없고 저것도 할 수 없다는 그런, 에? 그 우왕좌왕 한다는 그 말이 그 아주 명대사라 그러는데 우리는 죽어도 좋다. 이야, 이게 대단한 민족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그 공을 들이면 문제없이 잘 그린다고 했는데, 그 저번에 그 추사 그 부장난도 그 이야기를 좀 더 해야겠습니다. 왜 그냐? 에, 이 양반이 에, 제주도 유배 당하고 서울로 가서 잠깐 또 그, 어, 관직에서 일을 했어요. 일을 하다가 또 북청으로 유배를 갑니다. 이 년 동안. 그래 갔다 와가지고 이제 과천에서 노년을 보내면서 어, 이십 년 만에 부장난도를 그렸어요. 그러면서 그 자기 그 이제 일을 도와주는 시동 그 아이한테 이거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도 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 그래가지고 기념을 하나 줘야 되겠다 그 생각이겠죠. 그 시동한테 주려고 그랬어요. 그러면 아무, 대, 아무 대가성 없이 그린 거예요. 평상, 평상시 마음으로. 그게 추사가 어려서부터 붓을 잡고 평생 동안 어, 어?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그래왔지만은 그 시동한테 그려주는 난이 마지막 난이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 뒤에 뭐 글도 이제 썼어요. 판전도 쓰고 어, 그랬는데 그 마지막 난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다른 자료가 없어서 어, 모르겠고요. 어, 그걸 평상시 마음으로 그냥 야 내가 난도 그리고 하는 사람이니까 기념을 하나 너 그래 주겠다 이렇게 그린 거예요. 그런데 다른 그 작품들 보세요. 유명한 작품들 다 그건 대가성을 바라고 그린 거예요. 그 대가성 없이 그린 거하고 대가성을 바라고 그린 거하고 그 차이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어느 전 세계의 모든 걸작품들을 다 가져와 봐라 이거예요. 이만한 작품이 나올 수 있는가? 그래서 뭐 그것도 좋지만은 우리가 공들여서 열심히 하면은 그 진짜 결작품 그릴 수 있다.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다음은 꽃을 그리겠습니다.
이쯤 어디에 어, 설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봉심도 어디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 <laughs> 까만 점을 찍었습니다. 에, 다음에는 에, 화제, 화제. 에, 화제는 에, 정성 들여서 열심히 하면은 이루지 못할 것이 어디가 있겠는가. 그 이제 정신일도 하사불성, 정신일도 하사불성을 쓰겠습니다. 이게 정신일도 하사불성이 우리 어렸을 때 학창 시절에는 아, 친구 집에도 그 뭐 벽에다 써붙여놨고, 뭐 이제 동네 형네 집에 가도 막 써붙여놨고, 우리 집에도 그 막 써져 있고, 노트에도 막 써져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그 글을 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정신일도 하사불성. 정신을 한 곳에 이르게 하면은 이루지 못할 것이 없다. 정신일도 하사불성. 음, 정신정자, 정, 정신정자, 음, 귀신신자, 귀신신자라고 하기도 하고 정신신자라고 하기도 합니다. 귀신신, 정신신, 정신신, 귀신신, 정신일도, 한일자, 도, 이룰도자, 이룰도, 정신일도 어찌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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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사자, 일사, 아니불, 이룰성, 이룰성, 정신일도 하사불성. 정신을 한 곳에 이르게 하면은 이루지 못할 일이 어디 있겠는가. 정신일도 하사불성. 예, 호를 쓰고, 어, 도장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사, 현사. 네, 완료됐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